어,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것, 돈, 돈입니다. 재성이 왜 중요하냐면 재성을 생하는 건 관성이잖아요. 관성은 명예, 돈은 명예를 위해 써야 된다. 참 돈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삶의 조건이 갖추어져야 내면의 평화도 있고 내적 성장도 있고 그런 거예요. 제목은 이십오 년 부자 되는 일간이라고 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여덟 글자를 다 봐야 됩니다. 그럼에도 확률이 높은 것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이지만 아직은 이십사 년 갑진년의 기운을 적용받습니다. 명리의 절기는 입춘이 돼야 돼요. 이천이십오 년 입춘은 이월 삼일 이십삼 시 공구 분부터예요. 이때부터 을사년 기운이 들어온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아직은 갑진년을 적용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명조를 가지고 있어야 부를 쟁취할 수 있을까요? 먼저 오늘 말한 예시에 해당하지 않더라도 혹은, 어, 다른 사람의 재물을 얻더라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십오 년이 자기 때가 온 것이고 나의 시간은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불과해요. 그리고 어쩌면 운이 지나갔을 수도 있겠죠. 지나갔더라도 내 명조에 맞는 업을 하고 있잖아요. 내 적성에 맞는 그 자체로 재물을 굉장히 볼 수 있습니다. 아, 꼭 운이 들어와야 재물을 보는 게 아니에요. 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해요. 일 번 임수와 계수일간 가장 확률이 높다. 을사년, 이십오 년 을사년이에요. 왜 임수와 계수가 가장 높냐? 아직 우리가 살에 대해서 안 배웠는데 임계수 일간에게 귀인이라고 했어요. 귀인은 사화가 귀인입니다. 재성사화. 재성 자체가 귀인이니까 이 자체로 재물이 쏟아진다고요. 그리고 혹시 남자라면 재성이 여자이기도 하잖아요. 여자로 인해서 발신한다. 여자로 인해서 재물을 거둬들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조심해야 할 건 여자 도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사화가 운이 들어왔다고 해서 남자가 이 여자 만나고 저 여자 만나고 저 저 여자 만나고 이런 행동을 하면 명리에서는 돈과 여자는 같다. 여자를 만났으니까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막히는 거죠. 더 좋은 게 있어요. 을목은 식상이죠. 식상이 생하는 건 재성이에요. 수생목, 목생화. 을목이 식상이 운이 들어오니까 내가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욕구, 창조, 이게 어디로 간다? 사화, 재물을 만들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내 스스로 움직여서 재물을 거둬들일 가능성이 아주 분명합니다. 더욱 재물이 커진다는 거예요. 임계수 일간이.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수일간에게 재성 글자는 화잖아요. 무조건 사화, 귀인이 온다고 해서 을목, 식상이 온다고 해서 재물을 거둬들이는 게 아니라 이 사화를 꺼트릴 힘이 있어야 돼요. 임계수가 힘이 있는 거는 금과 수가 있어야 힘이 생기겠죠. 그래야 화를 꺼트릴 수 있습니다. 반면에 내 원국의 임계수 일간인데 사주에 화가 이렇게 많다고요. 아, 화다수갈, 화가 많아서 임수, 계수를 말라버립니다. 이 경우에는 재물로 인해서 패한다고 봐요. 재물로 인해서 사건, 사고가 발생한다. 반드시라는 거 없어요. 명리에. 그때그때 따라에 다릅니다. 두 번째 거 봐보줄게요. 이 번 신약한 화일간 병화 정화. 화일간이 사주에 금이 많은 경우에 화에게 재성 글자는 금이잖아요. 사주 구성이 예를 들어 병화, 정화인데 금이 이렇게 많다고요. 그러면은 이 병정화가 금을 녹일 힘이 없습니다. 그럼 재물이 내게 될 수가 없다고요. 이걸 보고 신약 제왕사주. 그런데 여기서 을사년이 왔죠. 을목은 화를 생하고 사화는 병정화의 로광지로 작용합니다. 이제 금을 녹일 수가 있다고요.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만약 지지에 유금이 있다면 이 사화 자체가 또 금기운으로 변할 수 있으니까 오화가 있어야겠다. 병정화가 오화가 있는 경우에 금글자가 많다. 그런 경우에 을사년이 왔다. 재성금이 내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역시 거대한 부를 쌓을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목일간, 갑을이죠. 목일간이 토가 재성 글자가 두 개 이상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목일간이에요. 그리고 을사년 기운이 왔잖아요. 기존 사주에 이렇게 토가 있어요. 그리고 목도 어느 정도 뿌리가 있습니다. 약하지 않아요. 그런데 목과 토를 중재하는 글자가 없어요. 신왕, 제왕. 이런 경우에는요, 재물이 흔하지만 이 사람은 재물은 흔해요. 하지만 축적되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목과 토를 화해하는 식상 사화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십오 년에 을사년 사화가 목일간에게 식상 사화가 오니까 재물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이 경우에도 부를 축적할 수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재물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하지만 이 재물에 대한 욕망의 충족은 잠시뿐이더라고요. 저도 돈은 어느 정도는 벌어봤어요, 예전에. 하지만 더 큰 욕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느 순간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외적인 성장을 어느 정도 이뤄냈으면 어, 내적인 결핍을 채우려고 시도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내적인 결핍은 오로지 자기 자신만이 알고 있어요. 스스로 답을 찾아야 돼요. 오늘 강의해드린 세 가지는 상당히 확률이 높습니다. 한번 스스로 거기에 해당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